팔월 초 팔월 중순 기아 타이거즈의 중심 타자 김도영이 본격적인 복귀 준비에 돌입했다. 김도영은 이십일 서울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에서 오른쪽 햄스트링 부상 부위를 재점검 받았으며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았다. 구단은 이날 LG 트윈스와의 광주 경기 전 이 사실을 공식 발표했다. 부상 회복 판정을 받은 만큼 이제는 자신 있게 모든 종류의 훈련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다. 구단 측은 향후 계획에 대해 십오일부터 경량 캐치볼과 티배팅을 시작했으며 이십삼일부터는 러닝을 포함한 전면적인 훈련을 할 예정이라 설명했다. 정확한 복귀 시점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으며 훈련 진행 상황을 지켜본 후 판단할 방침이라고 덧붙였다. 이에 김도영은 함평 훈련장에서 본격적인 복귀 훈련을 시작한다. 일반적으로 기술 훈련 시작 후 이, 삼 주 내에 일 군 합류가 가능하다. 최악의 경우를 감안하더라도 팔월 십일 삼성과의 광주 홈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두 번째 부상인 만큼 무리를 피하며 차근차근 훈련할 전망이다. 퓨처스리그 실전 경기까지 거쳐 완전한 컨디션을 찾을 예정이다. 김도영은 지난 삼월 이십삼일 엔씨와의 시즌 개막전에서 이 루 도중 왼쪽 햄스트링을 다쳐 그레이드 일 진단을 받았다. 한 달간 결장 후 사월 이십오일 복귀에 좋은 활약을 펼쳤으나 오월 이십팔일 오른쪽 햄스트링 부상으로 다시 이탈해야 했다. 이번에는 그레이드 이 부상으로 공백 기간이 더 길어졌다. 부상 직전 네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절정의 타격감을 보였던 터라 더욱 아쉬운 상황이다. 나성범에 이어 김선빈까지 부상으로 빠지면서 팀 전력에 큰 차질이 생겼다. 현재 삼 할 삼 푼 타율에 칠 홈런 이십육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영영팔을 기록 중인 김도영의 복귀는 시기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다른 선수들의 활약으로 팀이 상위권을 유지 중인 가운데 나성범과 김선빈도 복귀하며 전력이 강화되고 있다. 일 위 역전은 어려울지라도 이 위권 경쟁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김도영의 복귀로 완벽한 조합을 갖춘 기아의 순위 다툼이 기대된다. 나성범과 김선빈이 복귀했다. 김도영의 컴백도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기아의 야수진은 완전체에 가까워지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선발진이 걱정거리다. 애덤 올러와 윤영철 두 명의 공백이 생겼다. 후반기 반격을 노리는 기아의 첫 번째 과제는 역시나 버티기다. 올러는 팔월 초쯤 일 군 복귀가 예상된다.
지난달 이십팔 일 엔트리에서 말소될 당시만 해도 열흘 뒤면 돌아올 수 있을 거라 봤지만 예상보다 공백이 길어지고 있다. 최근 검사에서 팔꿈치에 염증이 발견됐다. 올러는 이 군에서 캐치볼 등을 포함한 단계별 투구 훈련을 소화 중이다. 기아 관계자는 이달 말쯤 이 군 경기에 한 차례 나서 상태를 확인한 뒤 다음 달 초 일 군 복귀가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기아는 올러 없이 열 경기 이상을 견뎌야 한다. 올러의 이탈도 뼈아픈데 좌완 윤영철까지 빠지며 타격이 더 커졌다. 윤영철은 지난 십 일 팔꿈치 굴곡근 부상 판정을 받았다. 다음 달 초 재검을 받을 예정이다. 윤영철은 아직 어린 투수다. 기아는 그의 복귀에 신중한 접근을 하고 있다. 선발진 다섯 명 중 두 명을 어떻게 채울지가 가장 큰 숙제다. 기아가 전반기 내내 야수진의 잇단 부상 속에서도 순위 싸움을 할 수 있었던 건 안정적인 선발 로테이션 덕분이었다. 제임스 네일, 올러, 양현종, 김도현 등 상위 네 명이 거의 빠짐없이 마운드에 섰다. 윤영철도 시즌 초반 부진을 딛고 복귀한 뒤로는 선발로 꾸준히 기용되며 자리를 지켰다. 전반기엔 선발에 큰 걱정이 없었지만 후반기 시작부터는 그간 없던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다. 좌완 이의리가 팔꿈치 부상을 이겨내고 성공적으로 복귀전을 치른 것은 긍정적인 신호다. 이의리는 일 년 이 개월 만에 복귀해 지난 이십 일 엔씨전에서 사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홈런 두 방을 허용했고 사사구도 세 개 있었지만 오랜 공백을 감안하면 만족할 만한 성과였다. 직구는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이의리가 선발 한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남은 한자리는 대체 선발 김건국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김건국은 지난 유월 이십육 일 키움전부터 세 경기 연속 선발로 나섰다. 올러가 돌아오기 전까지 김건국이 두 차례 정도 선발 등판할 것으로 보인다. 당장은 오는 이십오 일 롯데전에 선발로 나설 예정이다. 선발 로테이션은 구성됐지만 불펜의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이 우려된다. 이의리는 엔씨전에서 육십사 구만 던지고 내려왔다. 부상에서 막 복구했기에 당분간 투구수 조절이 필요하다. 김건국은 이번 시즌 선발로 오 이닝을 소화한 적이 없다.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각각 삼 점 일 이닝, 사 점 일 이닝, 이 점 일 이닝만 던졌다. 성영탁 등 롱맨 자원의 역할이 중요한 시점이다. 승리가 유력한 경기엔 불펜 전력을 집중 투입하는 전략이 요구된다. 팔월 초까지만 잘 버티면 기아는 전력 정상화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올러가 돌아오고 가장 중요한 건 작년 엠브이피 김도영의 복권다. 김도영은 이십사일 병원 재검 이후 큰 문제가 없으면 다음 달 십일 전후로 일 군에 복귀할 예정이다. 그 시점이면 시즌이 약 마흔다섯 경기 정도 남는다. 잘 버텨낸다면 시즌 막판 추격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올라와 김도영이 돌아올 때까지 일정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 문제다. 기아는 이십칠일까지 엘지, 롯데와 차례로 맞붙는다. 다음 달 일, 삼일에는 선두 한화와의 삼 연전이 기다리고 있다. 지난 팔십일 전반기 마지막 삼 연전에서 전패했던 바로 그 상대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이 리그 최강 한화 이글스를 향해 은근한 도전의 메시지를 보냈다. 간판타자 김도영을 비롯한 부상자들이 복구하면 한화와 맞붙어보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현재 일 위 한화와는 일곱 경기 차이로 기아는 사 위에 올라있다. 전반기 막판 맞대결에서 네 경기 차였지만 삼 연패를 당하며 격차가 크게 벌어졌다. 한화와의 올 시즌 상대 전적은 삼 승 팔 패로 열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해엔 십일 승 오 패로 우위를 점했지만 올해는 상황이 반전됐다. 지난 십팔 일 엔씨 다이노스와의 광주 경기가 이틀 연속으로 비로 취소된 직후 이 감독은 한화 전력에 대한 질문에 투수진이 굉장히 강하다. 전반적으로 가장 우수한 팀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럼에도 그는 전반기 말에 맞붙었을 때 일 차전에서 형우가 햄스트링 통증을 느꼈다. 결장하면서 이 차전과 삼 차전에도 영향을 미쳤다. 국내 선발끼리 붙었기에 점수를 좀 냈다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는데 형우가 빠지며 힘을 내지 못했다. 공격에서 힘을 보여줬더라면 이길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한화의 외국인 원투펀치가 나왔을 때 직접 붙어보면 그 위력이 느껴진다. 우리도 전력이 완전체가 되면 한번 제대로 붙어보고 싶다. 김도영까지 복구하면 타선이 강해진다. 에이스 대결이 되면 어느 쪽이 일, 이 점을 더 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 당시 우리는 전력이 많이 빠진 상태였다. 스윕을 당했지만 밀렸다고 보지 않는다. 앞으로도 맞대결이 남아있고 흥미진진한 시즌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양 팀의 열한 차례 맞대결을 보면 접전이 많았다. 한 점 차 경기가 여섯 번, 두 점 차 경기도 두 번이나 될 정도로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다. 이 감독이 삼 승 팔 패로 뒤처졌음에도 경기가 대등하게 느껴지는 이유다. 한화 불펜이 힘을 내며 더 많은 승리를 챙긴 셈이다. 이 감독은 후반기부터 나성범과 김선빈이 돌아왔고 김도영까지 합류하면 공격력이 크게 강화될 것으로 기대한다. 하지만 기아가 완전체 전력으로 한화와 맞붙는 정규 시즌 경기는 많지 않다.
기아와 한화는 앞으로 다섯 경기를 남겨두고 있다. 가장 가까운 맞대결은 팔월 일일부터 광주에서 열리는 주말 삼 연전이다. 유월 말 팔꿈치 염증으로 장기 이탈 중인 아담 올러가 이 시리즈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예상일 뿐이다. 공격에서는 김도영의 상태가 핵심이다. 팔월 초 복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다. 이 감독은 다음 주 최종 정밀 검진 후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으면 기술 훈련과 실전을 거쳐야 한다. 일정상 팔월 초 복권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다. 김도영 없이 한화와 삼 연전을 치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다. 완전체 타선은 팔월 중순쯤부터 가동될 전망이다. 어쩌면 정규 시즌보다 가을 야구에서 더 흥미진진한 승부가 펼쳐질 수도 있다. 물론 모든 것은 김도영의 몸 상태에 달려있다.